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지금부터 리틀 인페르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틀 인퍼노는 작년 십일월 삼십일 출시되었고 투모로우 코퍼레이션에서 개발했는데, 투모로우 코퍼레이션은 세 명의 개발자로 구성되어 있고 그 중에 한 명이 알아본 바로는 World of Goo를 개발했던, 개발에 참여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이 게임은 어드벤처 인디 캐주얼 게임이라고 스팀에서는 장르를 규정하고 있는데, 게임 플레이 내용으로서는 화로에 물건을 던져서 불태운다 라고 돼 있죠. 물론 스토리라인이 있다고 하는데, 아니 스토리라인이 바로 이제 사람들로부터 굉장히 찬사를 듣고 있는 부분이죠. 게임 mechanic 또한 이제 굉장히 깔끔하고 좋다고 하, 하기도 하고요. 워낙 지금 주변 사람들, 게임 그 평론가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저 또한 이제 궁금증 때문에 이 게임을 샀고 여러분과 함께 이제 첫인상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과연 사람들이 말하는 만큼 이제 이 게임이 그렇게 좋다면은 예, 여러분이 직접 판단을 하시고 예, 게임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옵션 창이 없기 때문에 예, iOS 게임이라고 볼 수도 있죠. 예, 단순히 이제 터치 이런 걸로 할, 터치패드가 오히려 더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유용하다고 할 수 있는데, touch and hold to make fire. 어, 와우. 물론 게임 플레이의 화면을 제가 몇 번 보긴 했는데 트레일러를 통해서 지금 뭔가 Term and Conditions. 하. 예, 지금 그냥 화로에 그 물건, 와우! <laughs> 트레일러에 나오는 거 예상했는데도 갑자기 저렇게 타버리니까 좀 깜짝 놀랍네요. 축하드립니다. Under legitimate purchase of your brand new little. 그러니까 이 스토리가 알기로는 이 화로를 사게 되는 거죠. 무슨 아주 신종 엔터테인먼트 도구라고 하면서 이 화로를 사는 건데, 축하드립니다. 인페르노 엔터테인먼트 그 화로를 새로운 그 사, 브랜드의 화로를 산 거를 애정을 담고서 각 화로를 만들어서 당신의 집을 따뜻하게 합니다. 당신의 마음 또한 따뜻하게 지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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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미스 낸시가 사랑을 가지고서, 아, 번역은 역시 힘든데 어느 정도 예, 무슨 느낌인지는 알게, 알 것 같아요.
또 뭐가 왔죠? Read again. 아하, 그렇구나. 지금 여기서 escape를 누르게 되면은 그냥 예, 게임으로 돌아간다, 타이틀로 나간다, 아니면 게임을 끈다. 옵션이나 어떤 게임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지금으로서는. 아, 예, 돈이 있다고는 했는데 뭐지? 십칠 또 골드가 생긴 건가? Goodness, have you already burned up? 물건을 다 태웠냐? 괜찮아. 항상 더 새로운 걸 살 수 있으니까. 새로운 캐탈로그, 카탈로그로 Love is Nancy. 카탈로그를 하나 얻었네요. 물건을 살 수 있더라. Chimney Stuffer. Little Inferno Collector Poster. 태우면은 가치를 잃을 수가 있다. 하. 옥수수, letter blocks. 예, 돈을 지금 다 써버렸죠. 지금 물건들이 배송을, 배송을 해오네요. 하. M, R, R, E, R. 하, 이건 또 뭐고. 콤보, find combos and get stamps. 콤보를 찾아내서 우편을 모을 수 있다는 건데, bike, bike, 뭐지? 일단 콤보가 어떤 건지 알 수, 알려주지 않는 거 보면 자기가 직접 알아내야 한다. 이런 거, 이런 거 같네요. 일단 다 태우도록 하죠. 하! 옥수수. 팝콘이 만들어지다니. 오케이. 뭐, 아직까진 특별히 느껴지는 게 없네요. 똑같은 걸 또 살 수가 있네. 아하, 그 unlock이 됐네요. 그리고. 자, 쇼핑 가자. 딴, 딴 사람의 신용카드. 아하. 고장난 자석. 살수록 뭔가 팍팍 풀리네. 자명, 워. 거미. 거미를 불태워 죽였어요, 지금. 좀 잔인한 게임인데? 물론 곤충이라고, wow, 뭐야. 신용카드가 지금 터지면서 막 지폐가 나왔는데 그냥 태워버리네. 돈이 상관없나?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다른 게임들과는 달라요. There are no point. 점수가 없기 때문에 시간 제한도 없고 아주 괜찮은 불. High definition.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but you can't. 영원히 그럴 순 없다. 끝이 있을 테니 따뜻하게 지내세요. 아하.
안녕, 누구지? Is there anyone there? You don't know me, but I thought I would tell you. 밖은 너무 추워. 리틀 인페르노 엔터테인먼트 화로에 지금 아주 뜨끈뜨끈하게 있는데 너무 따뜻해서 지금 Like a hug in a bug in a rug. 어떤 bug in a mug in a bug. 와. 슈거플럼스라는 사람들로부터 아이템을 하나 주네요. 하. 누군지 모르는 사람인데 막 나한테 사진을 보내는 거야? 이것도 태워 <laughs> 알아서 그냥 타버리는구만. 이런 게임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데 굉장히 애로사항이 지금 딱 봐도 영어를 통해서 어떤 스토리라인이 진행된다는 게 느껴지실 텐데, 예, 그 부분에서 약간 장애가 있다면 게임 플레이 하나만으로 여러분에게 어떤 매력이 충분해야 될 텐데, 글쎄요, 지금 그냥 iOS 어떤 그냥 휴대폰, 스마트폰 게임을 한다는 느낌 정도만 받고 있지 뭐. Be careful not to place it next to your touch hut. 음, 뭐 물리 효과 같은 거랑 사람들이 말하는 그 평가 안에서는 이 게임이 굉장히 그 게임을 비판한다랄까? 게임이라는 것이 게임을 비판한다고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지? 적절한 말을 찾기가 힘든데 이, 음, 이 화로라는 것이 지금 엔터테인먼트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현재 그러면 게임 산업이라는 것이 항상 사람들이 이 화로에 그냥 집중을 해가지고 그 다른 것들을 신경 쓰지 않게 되는 그런 뭔가 이제 심오한 의미 같은 걸 두고 있다는데, 음, 글쎄요. 어라? 안 타는데요? 좀 더 갖다 붙이고 있어야 되나? 아하. 와우. 오케이. 물론 당, 제가 지금 영어 이게 이해하고 계시든 안 계시든 지금 단순히 첫인상 같은 걸 보여드리는 거라 <laughs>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만 보여드리고 스토리라인은 더 이상 언급을 하면 안 될 텐데. Hello, it's me again. It smells like some... 뭔가 타는 것 같아. Little Inferno를 너도 샀니? Everyone has one these days. Everyone I know has one. 모두들 갖고 있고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모른다. 물건을 태우는 건 너무 재밌지만 조심해야 돼. 불보다 더 위험한 것이 있다고 설명서에는 나와 있어. 하지만 설명서를 태웠어. 그 결국 모르겠지. 너의 새로운 친구 슈거플럼스. 아, 슈거플럼스. 이름 또한 참.
게임 플레이를 보통 제가 보여드리면서 이 게임은 이러니까 한번 플레이를 해보세요 하는데, 예, 게임 플레이가 너무 단순해가지고 더 이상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이 상태로 그냥 지금 끈, 끊을까? 음, 지금 설, 모을 수 있는 아이템이 엄청나게 많군요. 나무, 나무 자전거, 나무 인형, 다른 사람의 가족 사진? 오랫동안 바라볼수록 더 비, 친숙해진다고? Inside. 씨앗. 음. 장난감들이 불타진다는 걸, 불태워지는 걸 보면서도 bike pirate combo. 스탬프 또한 얻었네요. 또 나야. I already burned. 내 모든 걸, 내 모든 물건 다 태웠어? 뭐 좀 보내줄래? I need some more fireflies. Drag a little jar of fireflies right here. Firefly를 찾아서 달라고 하네요. 지금 없는데? 어떻게 얻지? 여기 있다. Firefly. 보내줄게. 왜 보내줘야 하는지는 아직도 감이 안 잡히지만 보내줄게. 뭐지? 뭔가 된 건가? 허. 이렇게 모든 게 또 태워지는구나. 글쎄, 참 뭐하네. 어, 뭐지? 아무것도 없잖아. 아, 있구나. 어, 에헤이. 어둡지가 않아서 애들이 그 불빛을 안 내고 있었구나. 다시 하나 또 사야 돼. 기다려야 되네. 사진들을 태울 수는 있지만 추억을 태울 수는 없다. 뭐지? 사진, what? Tomorrow call pictures. My pictures? 내 사진? 내 사진이 왜 나와? 아, 아, 오, 신기하네요. 지금 여기가 이, 이, 지금 이게 사진이라는 것이 지금 이 게임 자체가 지원하는 세 개의 사진 외에도, 예, 자신이 갖고 있는 다른 사진을 이제 불태울 수 있다는, 게임 바깥에 있는 사진을 게임 내에 불러와가지고, 아, 그 게임 속과 게임 바깥을 연결시키는 하나의 아까 말씀드렸던 좀 그런 의미 같은 거를 더 중첩시킬 수 있는, 강화시킬 수 있는 mechanic이 될 것 같기도 하고. 거미 알이랑 그 다음에 jar를 얻도록 하죠. 이건 뭐지? Totally require toys. Find two more combos. 콤보를 두 개 더 발견하면은 별 같은 게 주어지나? 음.
한번 불러볼까? 아직은 시간이 더 필요하네. 핫. 아, 근데 그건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거 처음에 점수나 시간 제한이 없다고 했잖아요. 이게 참 편안하네요. 아, 물건, 추억의 물건들을 불태운다라는 좀 굉장히, 아, 어두운 그 스토리 라인이 아니라면은 그, 예, 스토리 라인만 아니라면 굉장히 괜찮을 텐데. 어, 딴 거만 보낼 수도 있었나? 하. 오케이, 일단 물건 보내고. What? 리틀 인퍼노는 비밀이 넘쳐나고 하나를 찾아냈다. 너한테는 알려주지 않을게. 그러면 스포일러가 되니까. 그렇죠. But it's really good. 굉장히 좋아. Okay, I'm just going to draw something here. 알람과 해바라기인 것 같네요. And tell you to definitely not burn. <laughs> 귀엽네. 두 가지를 한꺼번에 절대 태우지 말라고. 너무나 많은 콤보들. Love Sugar Plums. 음. 이거랑 해바라기. 그러면 돈이 점점 늘어나네? 아, 지금 꽉 차 있다고 하네요. 오케이. 일단 편지, 슈거 플럼프의 편지 좀 불태우고, 새로운 플라이, 플라, firefly 감사하고, Little Wish. 하나하나가 소원을 I set them free to see. 뭐라고? 풀어줬더니 다 불타버렸다고. 영원히 지속될 수 없다는 걸 우린 알고 있잖아. 뭔가를 가, 가져다 주, 보낼게. 자, 그리고 the letter. 뒤집어! 또 뒤집어. 여기 있다. It's for you. 하. 굉장히 모든 걸 불태운다라는 참, 어, 꺼림직한 그게 아니면은 전체적인 캐릭터나 이런 것들이 따뜻하네요. 음, 과연 어떤 스토리라인을 가져다 주려고 이러는 걸까? 자, 그러면 이거, 이 콤보를, 알려준 콤보를 한번 해주는 걸로 이 게임 첫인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제, 이 게임에 대해서 제가 들은 바로는, 예, 직접 플레이를 해보셔야 하는 겁니다. 이건 정말로. 다행히도 지금 일월 오일까지인가 삼십삼 퍼센트 그 새해 그 New Year 이벤트로서 이제는 삼십삼 퍼센트 할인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오늘의 할인으로 뜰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그거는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이제 십사 점 구구 달러인데, 그러니까 십사 달러 구십, 구십구 센트인데 삼십삼 퍼센트 할인, 할인으로 이제 십 달러 이내죠. 구 달러 구십구 센트인가? 자, 한번 콤보를 해볼까?
Springtime, 봄이다. 하. 그렇지만 다 불타고 없어진다. 아, 이거 태우기 싫은데? 게임 메카, 그, 이런 식의 뭔가를 주는구나. 음, 모든 걸 불태운다라. 모든 걸 불태운다라. 참 멋지게 하네. 워, 너흰 뭐니? 아우, 잔인한. 게임 분위기가 참, 지금 이게 제가 느껴지고 있는 감정이 어떤 감정인지 아직 모르겠어요. 이거 더 플레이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게임 소개가 제가 했던 모든 게임 소개 중에 제일 추상적인 소개인 것 같은데, 그냥 겉만 돌는, 예, 여러분이 직접 플레이를 해보시길 적극 추천합니다. 직접 플레이를 해보셔야 이게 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그냥 어떤 게임인지 보여드리는 것은 이 게임의 재미를, 이 독특한, 할 수 있는 독특한 경험 하나를 제가 예, 뺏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진행을 안 하도록 하죠. 리틀 인페르노, 이거 계속 일단 엔딩을 제가 보는 거는 확실한데, 엔딩을 보고 나서 뭐 특별히 제가 뭐 할 말이 있거나 영상이 있으면은 추가로 그거는 예, 추가를 하도록 하고, 예, 사운드 또, 아, 그쵸. 사운드 트랙을, 이 게임의 사운드 트랙을 무료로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그 제공하고 있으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링크를 이제 달아놨기 때문에 게임 자체 홈페이지에 들어가실 수도 있고, 거기서 이제 사운드 트랙을 무료로 받으시는 것 또한 지금 들리시는 것처럼 굉장히 음, 뭐랄까 마음이 참 편안해지는 음악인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사운드트랙. 그 게임에 대한 평가로서는 제가 항상 그랬듯 첫 소, 첫인상을 소개해드리는 것들은 게임 메카닉, 게임 플레이를 알려드리는 것 뿐이라 스토리 같은 거를 제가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굉장히 깔끔하고 부드럽다라는 느낌을 받고는 있지만 그 외에는 알 수가 없다라는 거. 예, 그냥 iOS 스마트폰에 있는 그냥 뭐 스마트폰 게임을 하는 것 같은 느낌, 이거 정도라서 물론 굉장히 그 완수, 완성도가 높, 높다는 게 느껴지지만 그 이상을 요구하는 거는 예, 첫인상으로는 무리인 것 같습니다. 게임을 피니시하고 나서 끝까지 달리고 나서 이제는 한번 어떤 건지 알아봐야 되겠죠. 계속 같은 얘기가 또 반복되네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지금까지 고다이반이었습니다.